자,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자, 저번 시간에 했는 것 중에서 잘 모르겠는 거 있었지. 자, 그 문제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 십팔 번 문제.
네.
자, 십팔 번. 자, 정삼각형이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네. 자, 정삼각형 에이비씨에서 한 점 P가 있고 여기서 지금 수선을 내렸어. 수선, 수선. 자, 이게 Q, 얘가 R이네. 자, 일단 이 한 변의 길이가 얼마?
구.
구 센티미터.
어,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 있네. 자, 이때 음, 정삼각형 에이비씨 수선 내렸고, 자, 선분 피큐 더하기 선분 피알. 자, 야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자, 야를 구해라. 자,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어주는가 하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을 하는 거야. 넓이. 정삼각형의 넓이. 자, 우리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어떻게 구하지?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거.
높이 구해서.
어, 높이 구하고 밑변 알고 높이 구하고, 또 우리 저번 시간에 공식도 했는데.
어, 사분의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a 제곱.
사분의 루트 삼 a 제곱.
그렇지. 자, 정삼각형의 넓이 구해주는 방법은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했었다 하는 거, 요거 생각나?
네.
자, 요거 가지고 문제 풀어줬었지. 그러면 우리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있다. 자, 요 삼각형의 넓이를 알면 그러면 여기서 보조선 하나 딱 그어볼게. 선분 에이피 보조선 한번 딱 그어봐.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피하고 에이씨피 두 삼각형의 넓이를 각각 구한 다음에 그 삼각형의 합을 생각하면 전체 넓이랑 똑같다 하는 거 맞아?
네.
어, 이제 그렇게 한번 풀어봐. 자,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삼각형 피에이비의 넓이와 피에이비 넓이와 더하기 삼각형 피에이씨의 넓이, 이 두 삼각형의 넓이의 합으로 나타내. 자, 그래서 한번 구해볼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우리가 요 공식 이용해서 풀 수 있다 이제.
네.
자, 그래서 사분의 삼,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에이제곱이니까 여기서 말하는 A는 삼각형 한 변인 거 알지?
네.
그럼 구십일의 제, 에, 구의 제곱이니까 그렇지. 요거가, 자, 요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이 구, 높이가 피큐가 높이다 하는 거 보이나?
네.
그럼 넓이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 밑변 구 곱하기 피큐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다 하는 거 알겠나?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도 마찬가지야. 삼각형 피에이씨 요 삼각형 넓이도 밑변이 구고 높이가 피알.
네.
그러면 구 곱하기 선분 피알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네.
네.
이거 똑같이 이제 이분의 구, 이분의 구 공통 인수로 들어가 있으니까 이분의 구로 인수분해 가능하나? 그러면 선분 피큐 더하기 선분 피알. 음, 이 결과값이 얘랑 같네. 사분의 팔십일 루트 삼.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요거였잖아. 요 갈로. 그럼 갈로 구하려고 하면 어떻게 한다?
네.
자, 비큐 더하기 피알. 양변 얼마 나누면 돼?
이분의
음. 그래서 자, 사분의 팔십일 루트 삼 나누기 이분의 구 하면 이제 구분의 이 역수 곱하면 되지. 자, 따라서 쭉쭉 약분되네. 얼마야? 구가?
이분의
이분의 구 루트 삼. 자, 그래서 십팔 번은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십칠 번 문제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 에이비씨에서 자, 에이에이치하고 비에이치, 비씨가 서로 수직으로 만나네. 자, 이때 변길이 주어져 있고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구해라. 자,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거는 선분 에이에이치 이 삼각형의 높이에 해당하는 거네. 요거는 우리 어떻게 할 수 있냐 하면 바로는 못 구해. 바로는 못 구하고 어떻게 해? 자, 이어서 수선 딱 내렸을 때 어, 이변의 길이를 x라고 한번 봐볼까?
예.
그러면 비에이치 이 길이 뭐라고 나타낼 수 있지?
팔 마이너스 x.
그렇지, 팔 마이너스 x 이렇게 나타내. 그래서 x의 길이를 먼저 구해. 이 직각삼각형 에이비에이치하고 에이씨에이치에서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서로 공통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요 직각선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이 식과 이 식을 얘 공통 구하는 과정으로 이 등식이 똑같다 이용해서 x를 먼저 구해. x 알면은 피타고라스 성질 가지고 또 에이에이치 구하면 되겠네. 자, 그래서 요 직각삼각형에서 에이에이치 구하려고 하면 에이비 제곱 빼기 비에이치 제곱 맞아?
네.
어, 얘 제곱이 얼마?
팔십일.
팔십일 빼기 팔 마이너스 x의 제곱이 야 제곱이고, 이 직각삼각형에서도 똑같지? 여기서 야를 빼라. 얼마야?
사십구 마이너스 x.
어, 이게 자, 그러면 x 구할 수 있겠네. 일단 이거 전개 한번 해볼까? 그럼 어떻게 되지? 팔십일 마이너스 육십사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x제곱, 요거가 사십구 마이너스 x제곱이네.
육십사 마이너스
자, 요 갈로 풀자. 갈로 풀면 없어지고 요거 부호가 바뀌지요. 마이너스 갈로 없어져. 자, 그러면 양변은 마이너스 x제곱 영이니까 없네. 따라서 십육 엑스가 다 계산해서 이항하면 얼마야?
어,
십, 십칠에 십칠 빼면 되나?
삼십. 삼십이.
삼십이. 자, 따라서 x가 얼마? 이. 자, x가 이인 걸 찾아냈으니까 에이치씨의 길이가 이래. 그러면 요 길이가 이래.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되지. 그래서 선분 에이에이치 제곱은 에이치 루트 야제곱에서 야제곱 빼면 되겠네. 얼마야? 사십구 마이너스 사. 그래서 루트 사십오니까 얘는 삼 루트 오. 단위는 센티미터가 센티미터.
이,
됐나? 어, 이렇게 풀어줍시다.
음,
바로 이어서 이십팔 번 가자. 자, 이십팔 번. 자, 오른쪽 그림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 자, 여기서 수선 내렸어. 이 점이 바로 H. 그 다음에 비씨의 중점이 있는데 이 점의 좌표를 M. 중점. 자, 이때 변의 길이가 칠 센티미터. 얘는 루트 칠십삼. 얘는 십이 센티미터. 자, 이때 선분 에이엠의 길이를 구해라. 선분 에이엠의 길이를 구해라. 자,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자, 제일 먼저 우리 뭐 할 수 있지? 에이엠을 구하래. 요 길이를 구하래. 이거 어떻게 할 수, 어떻게 구할 수 있노? 자, 에이엠을 구하려고 보니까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을 하려고 하면 직각삼각형을 찾아야지. 어떤 삼각형? 그러면 에서 야를 구할 수 있지.
삼각형 A H.
에이에이치엠. 그렇지. 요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이용하는 거야. 그러면 선분 에이에이치 길이 구하고 에이치엠 길이 알면 얘 구할 수 있겠지.
네.
이해되나? 자, 그래서 제일 첫 번째는 에이에이치 요 길이부터 구해보자. 첫 번째 에이에이치. 자, 선분 에이에이치 길이 우리 어떻게 구하지? 이거 방금 푼 문제랑 비슷하지?
비슷.
요 삼각형에서 높이 구할 때, 요 삼각형에서 이제 높이 구할 때, 그러면 아까도 했지만 얘가 어, 여기 밑변을 먼저 잡아서 이렇게 딱 풀어준 것처럼 얘도 마찬가지 그렇게 이제 풀어줘야겠지.
A
혹시 A가 구십 도란 말 없구나. 자, 그러면 요 길이를 뭐 X라고 한번 잡아볼까? 그러면 에이치씨 요 길이는 뭐라고 나타내면 되노?
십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X. 자, 그래서 에이비에이치하고 에이씨에이치에서 아까 방금 했던 것처럼 그 원리대로 한번 해보자. 그래서 야제곱에서 야제곱 빼는 게 야제곱에서 야제곱 뺀 거랑 똑같이 얼마고?
구
사십구 마이너스 엑스 제곱이
칠십삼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X. 계산 한번 해봐. 사십구 마이너스 엑스 제곱이 칠십삼, 백사십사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엑스 제곱이 되나?
걸.
어, 마이너스 갈로 풀면은 또 부호가 바뀌지. 플러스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x제곱은 또 사라지네. 결국에 남는 게 이십사 엑스가 얼마 되지? 백이십? 그럼 x 얼마야? 오? 자, 따라서 x가 오다라는 걸 나왔으니까 비에이치의 길이를 구했네. 얘가 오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에이에이치 길이 구할 수 있지.
네.
그래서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루트 칠칠에 사십구 빼기 이십오 하니까 루트 이십사, 루트 이십사는 이 루트 육인가? 맞아? 자, 그래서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이 루트 육이다 라는 거를 찾았네. 이 루트 육. 자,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에이치엠 요거 구하면 되네. 이건 어떻게 알아? 아까 요 M이 무슨 점? 비씨의 중점. 그러면 비엠이 얼마?
육,
육. 육이고 아까 비에이치가 오라 했으니까 요 길이가 일.
일.
그러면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선분 에이엠 구하면 되겠네. 자, 따라서 선분 에이엠은 루트 야 제곱과 야 제곱을 이번엔 더해야 되지. 빗변이니까. 요거 제곱은 이십사 더하기 일, 루트 이십오니까 답은 오 센티미터. 됐나? 자, 오십일 번 문제 이어서 한번 보자. 자, 지금 그림에 직사각형 모양이 그려져 있고, 자, 지금 요 선분 피큐, 큐알, 알에스. 자, 이 세 변의 최소값이 육 루트 십삼이래. 자, 선분 피큐 더하기 선분 큐알 더하기 선분 알에스의 최소값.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이거 최단거리 구하는 문제지. 최소값 이거 우리 어떻게 구한다 했노? 어떻게 해줘라?
대칭.
그렇지, 대칭시켜서 풀어줘라. 자, 그러면 요 변의 길이하고 똑같도록 그대로 대칭을 시켜서 이 점을 S'이라고 한번 잡아볼까? 보조선 한번 그어보자. 그래서 이 변과 이 변의 길이가 똑같도록 대칭을 시켜봐. 얘도 마찬가지야. 자, 요 길이만큼 똑같이 대칭이 되도록 P'이라 잡으면, 그러면 이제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똑같도록 만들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요 세 변의 길이의 합은 이 변과 이 변과 요렇게 세 변의 길인데, 이거는 그러면 얘랑 얘랑 같기 때문에 이 변과 이 변과 이 변의 합으로 보면 되지. 근데 얘가 가장 최소값이 되려고 하면 P'하고 S'하고 이렇게 직선 갈 때가 제일 짧을 거 아니야. 그래서 직선으로 가. 이렇게. 그러면 P, 여기 큐알의 위치가 Q가 여기 위치하고 R이 여기 위치했을 때가 바로 최소값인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까지 변의 길이를 구해라. 그러면 직각삼각형 만들어야지. 그러면 이렇게 쭉 연결시켰을 때 어, 이렇게 생긴 직각삼각형의 빗변, 이 길이가 바로 얘다. 요거를 이제 이용해서 푸는 거야. 자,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어, 선분 피비의 길이지. 자, 요 피비의 길이 뭔지 모르니까, 근데 아까 요 그대로 대신 요 길이를 x라고 잡자. 요 길이하고 그대로 대칭시켰으니까 여기서부터 요까지 길이도 얼마? x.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까지도 마찬가지, 요게 x니까 요것도 x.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 전체는 뭐라고 나타낼 수 있지? 자, 요까지가 십이고 요거 x고 요소 x만큼 늘어났으니까 십 플러스 이엑스로 나타내 줄 수 있겠고, 요 가로 길이는 십이.
십이.
여기서 피타 이용할 수 있지. 따라서 십이 제곱 백사십사 더하기 이변의 제곱이 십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이 이 빗변의 제곱 육 루트 십삼의 제곱. 그러면 이거 얼마야? 육의 제곱은 삼십육이고 십삼 루트 십삼은 제곱은 십사 됐나? 자, 그래서 이제 요 관계식을 이용해서 전개해서 풀어주면 되겠네. 자, 계산해보면 백사십사 더하기 얼마야?
백 더하기 사십일.
백 플러스 사십 엑스 플러스 사 엑스 제곱은 요거 두 개 곱 얼마지? 해봐. 얼마 나와?
사백육십팔. 육십팔.
사백육십팔? 계산 빠르네. 자, 그래서 요거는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형태다, 그지? 사백육십팔 맞아. 이항에서 내림차순 정리 다시 하자. 그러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십 엑스, 요거 두 개는 이백사십사고 빼면 마이너스 얼마야? 이백이십사가 되나?
네.
이렇게 되는 거 맞나?
네.
자, 이 숫자를 좀 더 줄일 수 있겠지? 요거 다 사의 배수니까 양면을 사로 다시 나눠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X제곱 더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오, 오, 오십육,
마이너스 오십육. 자, 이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풀어주는 방법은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하고 안 되면 근의 공식을 써라. 인수분해 돼, 안 돼?
인수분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사, 사하고 십육 하면 곱해서 오십육 맞아?
네.
되겠네. 마이너스를 여기다, 아, 안 되네. 자, 인수분해 안 되나 이거?
아니, 그냥
어, 십사랑 사랑 하면 나오겠네. 여기 마이너스 고치면 요렇게 인수분해 가능하나?
네.
어, 마이너스 십사, 사니까. 자, x 마이너스 십사, x 플러스 사가 영. 따라서 x의 해는 십사 또는 마이너스 사인데 x는 음수 될 수 있다 없다?
음,
없지?
아, 잘못했어요.
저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는.
어디 어디 어디? 아, 자, 요렇게 풀면 안 된다는 걸 보여준 거야. 자, 부호 바꿔.
아하.
여 가야지, 맞지?
네.
플러스 십이니까 플러스
그렇죠.
마이너스. 그럼 얼마고?
아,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사 또는 사.
맞네. 자, 마이너스 십사 또는 사.
십사.
그럼 여기가 음수 안 되니까. 그렇지. 그래서 x는 사. 됐나?
네.
자, 우리 삼십사 번 문제도 우리 추가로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합시다. 자, 오른쪽 그림 같이 사십 미터 떨어진 두 지점. 자, 에이비의 거리가 사십 미터래. 그리고 이거 아파트야. 이 아파트 높이가 있어. 자, 이때 아파트 높이를 구하래. 자, 한마디로 뭐를 구해라?
맞죠?
선분 씨디의 길이를 구해라. 자, 이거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건데 특수한 각의 비 생각나?
네.
어. 자, 정리 한번 해볼까? 사십오 도 마주보는 변, 사십오 도, 구십 도 마주보는 변은 몇 대 몇 대 몇?
일 대 일 대 루트 이.
일 대 일 대 루트 이.
일 대 일 대 루트 이. 자, 그 다음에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 마주보는 변의 비
일 대
일 대 루트 삼 대
일 대 루트 삼 대 이. 그렇지. 자, 요거 가지고 이제 문제 풀어줘야지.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요 씨디의 길인데 요 길이는 뭔지 모르니까 x로 잡자. 그러면 사십오 도, 요 각이 몇 도야?
사십이.
그렇지, 사십오 도. 그러면 이 B가 성립하겠지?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그럼 이 길이 길이 똑같잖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 길이가 x. 크게 보면 너거 이 각 에이씨디의 크기는 몇 도야? 요거 전체 각.
육십.
십사.
그렇지, 야는 육십이지. 그러면 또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니까 이 B가 또 성립하겠네. 자, 그러면 무슨 변하고 무슨 변으로 한번 해보고. 자, 그러면 이 변 대 이제 이 변의 B를 한번 가볼까? 이 변 대 이 변은 몇 대 몇이 돼야 돼?
일 대 이. 아, 일 대 루트 삼.
일 대 루트 삼이 돼야 돼. 일 대 루트 삼은 x 대 x 플러스 사십. 자, 그래서 비례식 성질 알지요? 매항의 곱과 매항의 곱이 같네. 계산해보니까 어, 자, 루트 삼 엑스는 x 플러스 사십.
삼 루트 X.
요거를 이제 x에 대한 식으로 정리만 해주면 되잖아. x 이항하지?
예.
요 위에 다시 쓰면, 자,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의 x로 정리가 되나?
예.
요거는 사십. 따라서 양면에 요 갈로로 나누면 되네. x는 루트 삼 마이너스 일분의 사십인데 요대로 놔두면 안 되고 뭐?
일.
예.
유리화.
아니.
자, 분모 분자 뭐 곱해야 돼?
삼.
루트 삼.
루트 삼 플러스 일.
더하기
그렇지. 루트 삼 플러스 일. 자, 그래서 계산하니까 분모가 얼마? 삼 빼기 일이니까 이 분의 사십에 자, 루트 삼 플러스 일이고 요 약분되지?
네.
이십으로. 따라서 이십 루트 삼 플러스 이십. 어떻게 하는지 알겠나?
예.
단위는 미터겠네.
예.
자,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가 피타고라스 입체 도형의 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평면 도형에 대해서 했지?
네.
어, 그렇다면 이제 오늘은 이어서 이제 입체로 넘어갈 거야.
네.
공간. 자, 그 중에서도 제일 첫 번째 직육면체. 자, 직육면체에서 우리 대각선 길이 구해주는 방법부터 한번 좀 보자. 자, 직육면체가 이렇게 있어.
어.
자, 직육면체가 이렇게 있을 때 이 대각선의 길이를 구해라. 자, 대각선이 이 끝에서부터 이 끝까지 쭉 연결시켰을 때, 자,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 요 길이를 우리가 L. 자, 요것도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할 거야. 그러려고 하면 직각삼각형을 요 대각선 연결했을 때 이 직각삼각형 보이나?
네.
어, 요 직각삼각형에서 이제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주면 되겠네. 자, 요 가로의 길이를 A, 세로를 B, 높이를 C라고 잡았을 때, 자, 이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를 이용을 해야 돼. 그러려고 하니까 또, 아, 이 길이가 얼만지를 또 먼저 찾아줘야 되겠지. 요 길이. 요 길이는 밑에 있는 직사각형의 대각선을 연결했는 거다 하는 거 보이나? 여기가 또 수직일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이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가 이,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이제 요 길이를 구해주는 거지. 자, 요 길이는 그러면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A.
자, 따라서 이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L을 구해주면 그러면 루트, 자, 이변의 제곱 더하기 이변의 제곱 a제곱.
A. A 제곱.
얘는 루트 없어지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 다음에 이변의 제곱이니까 c제곱. 따라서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할 수 있겠나?
네.
자, 요게 바로 첫 번째, 자, 직육면체상에서 대각선 길이 구해주는 방법이고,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정육면체일 때 한번 볼까? 자, 정육면체일 때도 마찬가지야. 이 푸는 방법은 똑같이 풀어주면 돼. 길이가 다 똑같으니까 오히려 더 간단해지지. 자, 정육면체가 이렇게 있어. 여기서 이 점에서부터 이 점까지 슉 그어봐. 자, 그러면 이변의 길이가 A, A, A.
자, 얘도 마찬가지인데 여기에서 이 직각삼각형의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요 빗변의 길이 L을 이용을 해줄 수 있겠지. 자, 그러면 똑같았잖아. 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대각선 제곱이었으니까 같은 방법으로 야 제곱 더하기 야 제곱 더하기 야 제곱 하면 어떻게 돼?
삼 에이 제곱.
음, L은 그러면 이제 루트 삼의 A제곱 바깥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루트 삼 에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직육면체에서 대각선 길이 구해주는 방법, 정육면체에서 대각선의 길이 구해주는 방법 똑같은 원리대로 해주면 된다. 자, 요게 이제 가장 간단한 이제 대각선 상에서 길이 구해주는 방법이고, 자, 두 번째, 이번에는 뿔 모양 한번 볼까? 뿔. 자, 정사각뿔. 자, 정사면체부터 한번 좀 보자. 자, 정사면체. 정사면체 뭐지? 지원아, 정사면체 뭐지?
면이 네 개인.
자, 정사면체는
네 개의 면이 모두 합동인 삼각형으로 이루어진
그렇지. 자, 음.
사면체.
입체도형.
입체도형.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정삼각형 네 개가 이루어져 있는 도형이잖아. 그러면 그림으로 나타내 보면 이런 모양으로 나올 수 있나?
네.
자, 그래서 요거를 A, B, C, D다 라고 한번 잡아보자. 자, 그러면 이때 요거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한번 잡아봤을 때 이때 높이, 정사면, 정사면체 높이지. 자, 요 A에서부터 밑변을 수직으로 쭉 내렸을 때 만들어지는 이 높이는 우리가 어떻게 구해줄 수 있을까 하는 거. 자, 요 높이를 H라고 한번 잡아볼까? H, 요거 어떻게 구할래? 하는 거야. 자, 이 구해주는 방법은, 자, A에서부터 이 그대로 수직으로 탁 이 내렸어. 내렸을 때 이 만나는 이 점을 H다 한번 잡아볼까? 그럼 이 H점은 이 삼각형 비씨디의 어디에 위치할까?
삼
어, 무게중심에 딱 떨어진다 하는 거 알겠나?
예.
자, 그래서 요거는 이 밑에 있는 거는 정삼각형이지. 정사면체는 정삼각형 네 개로 둘러싸인 도형이니까. 자, 그래서 요 무게중심이야. 그러면 밑면에 보면 이렇게 보조선 그었을 때 여기가 수직 높이에 몇 대 몇? 우리 무게중심 성질 있지?
예.
이변 대 이변의 길이가 몇 대 몇?
이 대 일.
어, 이 대 일. 자, 그래서 이 대 일 되는 지점에 요 H 점이 딱 떨어지겠네. 자, 그래서 요거를 구해보자. 어떻게 구할 거냐? 그러면 우리 어느 직각삼각형에서 뭐 요 직각삼각형 보이나? 요, 요렇게 쭉 연결했을 때 삼각형 에이에이치디에서 한번 생각해보자. 에이에이치디에서. 자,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일까? 요 길이가, 자, 뒤에서 자꾸 이상한 짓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 봐, 집중하자. 자, 요 삼각형에서 요 높이에 해당하는 거다 하는 거 보이나?
네.
어, 자, 야를 A, B, C, D, E라고 잡을게. 자, 디이의 길이가 얼마야? 디이.
오,
선분, 자, 삼각형 요 비씨디에서 비씨디의 높이. 자, 디이 길이 우리 어떻게 구할래? 디이.
이분의
어, 우리 이분의 루트 삼 에이 이거 외웠지?
이분의 파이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자, 여기에서 그러면 이변 대 이변의 비가 무게중심이니까 이 대 일.
이 대
그러면 디에이치는 곱하기 얼마 해야 돼? 삼분의 이.
삼분의 이,
계산해봐. 얼마 나와?
삼분의 루트 삼 에이.
삼분의 루트 삼 에이가 되겠네. 자, 그래서 요 길이는 삼분의 루트 삼 에이. 자, 그러면 이변의 길이가 똑같이 A이기 때문에 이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H 구할 수 있지.
예.
자, 따라서 H는 루트 야 제곱에서 야 제곱 빼면 되겠네.
삼
야 제곱 얼마?
A 제곱
A 제곱 마이너스 야 제곱은
이분의 삼
구분의 삼.
어, 구분의 삼 약분하면 삼분의 일 A 제곱.
삼분의 일
이거 계산 한번 해볼래? 얼마지?
어, 삼분의 이 A 제곱
이 에이 제곱. 자, 그러면 이거 분모 분자 루트 루트 따로따로 뗄 수 있고, 요거 유리화시켜서 정리하면 삼분의 루트
삼분의 이.
루트 육 에이.
육 에이. 자, A 제곱도 그 루트 바깥으로 나오면 제곱수니까 어, 빼버리면 삼분의 루트 육 에이다 하는 거 보이나?
음.
예.
따라서 이거 공식이야. 이거 삼분의 루트 육에이 이거 자주 자주 등장하니까 요거 외워라.
예.
자, 요거는 외웁시다. 자, 외우기 전에 이해를 먼저 하고 외워야 되겠지? 자, 요 삼각형 A, 요 에이에이치디에서 요 구해주는 방법은 무게중심 떨어진다 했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 그대로 정리하니까 이렇게 나온다. 됐나?
예.
네.
자, 요거. 그 다음에 하나 더. 자, 우리 정사면체 높이를 구했다면 야를 가지고 우리가 부피도 구해줄 수 있어야 돼. 부피. 자, 이 정사면체는 삼각뿔 모양이잖아. 삼각뿔 모양.
예.
우리 뿔의 부피 어떻게 구해주노?
삼분의 일.
삼분의
삼분의 일 곱하기
일.
넓이.
칠.
왜로 얼마구리로 삼분의 일 곱하기 에스에이치.
네.
자, 여기서 말하는 민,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 맞지?
네.
어, 그대로 적용시켜서 계산 한번 해봐. 그러면 자, 삼분의 일 곱하기,
사 루트 삼 제곱.
조용히 하자. 자, S가 이변의 넓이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 우리 넓이 구하는 거, 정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하지?
사분의 삼 루, 루트
사분의 삼 루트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 생각나?
삼. 네.
자, 곱하기 높이 방금 했어. 요거 삼분의 루트
일.
루트 삼.
이. 자, 요거를 계산해봐.